성공해서 행복한 게 아니라 행복한 사람이 결국 성공하는 거라는 말. 행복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감정이 아니라 매일같이 연습해야 하는 습관 같아요. 운동을 하면 근육이 생기듯 행복도 그렇게 나에게 길들여져야 진짜 내 것이 되니까요. 그래서 저는 매일 좋은 일을 찾아보려 애쓰고 감사한 마음을 기록하려 노력합니다. 이천십육 년 겨울, 귀에 경계성 종양이 생겨 수술을 받게 되었을 때 저는 그 시간을 신이 내게 준 쉼표라고 생각했어요. 병원에 들어갈 때 마치 여행 가듯 읽고 싶었던 책 열 권과 펜과 노트를 캐리어에 챙겨 넣었죠. 하지만 수술 후 중환자실에서의 그 하룻밤, 진통제 없이 견뎌야 했던 시간, 움직일 수 없는 몸, 대답 없는 어둠 속의 도움 요청, 새벽녘 의사의 지시로 진통제를 맞고서야 고통이 겨우 가라앉았을 때 저는 인간이 얼마나 무기력할 수 있는지를 처음으로 실감했어요. 그 후 일주일의 병원 생활은 제 삶의 방향을 다시 생각하게 만든 시간이었죠. 그동안 쉼없이 달려왔던 내게 이젠 정말 내가 행복할 수 있는 삶을 살자 다짐했어요. 그래서 교육학 박사 진학 계획을 멈추고 복직 후 칠 년이 지나 저는 퇴사를 결정했습니다. 하고 싶은 건 하고 하기 싫은 건 하지 않을 수 있는 자유를 선택한 거죠. 그 자유는 누구보다 나를 아끼기로 한 내가 내게 준 선물입니다. 진짜 성공이란 무엇인가? 나는 누구를 위해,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가? 괜찮아요. 지금 여기에서 당신도 행복이란 연습을 시작해도 돼요.